안녕하세요, Zvra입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제가 영상을 안 올려서 이 사람 게임 접었나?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 아니에요. 일단은 엘리트 바바리안 메타로 인해서 인페르노 드래곤 포지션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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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인페르노 드래곤을 대체할 수 있을까, 게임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까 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이 이름하여 이름을 뭘로 할까요? 그냥 <laughs> 네, 광부랑 토네이도를 같이 쓴 덱인데 변형된 점이 뭐냐면요. 맨 처음에 fireball을 로켓으로 바꿨고요. 인페르노 드래곤을 뇌전탑으로 바꿨고요. 나머지 유닛들을 스피릿 두 개로 바꿈으로써 가볍게 1분 타이밍에 로켓을 많이 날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그리고 어그로도 잘 끌려요. 엘바 어그로도 잘 끌려서 그리고 쌍스피릿을 쓰면은 수비할 때 좀 편해지거든요. 공격할 때도 편해지고 이 영상 다음에 바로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말 좋거든요. <clears throat> 이 엘바 메타 때 한번 써보시면은 괜찮은 덱이라 생각합니다. 덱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덱 활용법은요, 광부는 아이스 스피릿이나 파이어 스피릿이랑 같이 들어가줍니다. 아이스 스피릿을 내고 아이스 스피릿이 타워에 어그로가 끌렸을 때 광부를 보내면은 좀 더 많이 때릴 수 있겠죠. 그리고 토네이도는 호그라이더를 킹타워로 끌어당기거나 혹은 긴박한 상황에 토네이도로 모으고 스피릿으로 이렇게 정리해주는, 파이어 스피릿으로 정리해주는 이런 그림도 나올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로켓은 <clears throat> 주로 타워에 꽂는 용도인데요. 메가미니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광부랑 같이 보냈을 때 뭔가 나올 거예요. 광부를 계속 보내보면은 수비를 하겠죠? 만약에 엘리트 바바리안으로 수비를 한다. 그러면 그 다음번에는 얘가 또 엘바로 맞겠네? 이렇겠죠? 그럼 광부와 로켓을 같이 보내서 엘바 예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음 골렘은 어그로용인데요. 어그로 및 탱킹용이에요. 그러니까 상대가 탱커를 보내고 뒤에 후방 지원, 그러니까 딜을 할 수 있는 유닛을 보낼 텐데요. 그거를 얼음 골렘으로 좀 맞아주는, 뇌전탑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뇌전탑은 뭐냐? 뇌전탑은 이제 로얄 자이언트를 잡는 용도나 로얄 자이언트나 혹은 일단 건물 우선 공격 유닛을 어그로 끌기 위해 얘를 넣었고요. 인페르노 드래곤을 빼고 넣었죠, 얘를. 그리고 감전은 <clears throat> 상황에 따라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경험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Fire Spirit과 Ice Spirit은 어떻게 쓰냐? 아까 광부 때 말씀드렸다시피 광부와 같이 들어가거나 혹은 엘리트 바바리안을 어그로 끄는 용으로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바로 다음 영상에 올려드릴 거예요. 스피릿으로 어떻게 어그로를 끄냐, 엘바 어떻게 어그로를 끄냐 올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덱 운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게임 초반에는 <clears throat> 스피릿과 스피릿 두 개를 다 쓰시면 안 돼요. 하나만 써주시고 광부랑 계속 넣어보세요. 상대 유닛을 확인하고 이제 엘릭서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미사일 한 번씩 날려주시고요. 토네이도랑 이렇게 막 이용해서 시간 끌고 가시다가 1분 타이밍에 수비하면서 로켓 날려주시면은 깔끔하게 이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덱 운영법이랑 활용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